안녕하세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우리 아파트 단지 내에서 빈번하게 발생하는 전기차 충전구역 주차 위반 문제에 대해 심도 있게 다뤄보려고 합니다. 전기차 시대가 빠르게 도래하면서 아파트 단지 내 전기차 충전 시설은 이제 더 이상 선택의 문제가 아닌 필수적인 인프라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중요한 시설에 대한 올바른 인식 부족과 부주의로 인해 전기차 충전구역에 일반 차량이 주차하는 사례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단순히 주차 공간 부족을 넘어 전기차 운전자들의 정당한 권리를 침해하고 전기차 충전 인프라의 효율성을 심각하게 저해하며 나아가 친환경 에너지 시대로의 전환을 늦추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모두가 이 문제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적극적으로 해결 방안을 모색해야 합니다. 우선 전기차 충전 구역에 일반 차량이 주차하는 것이 왜 심각한 문제인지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전기차 충전은 전기차 운전자에게 필수적인 행위입니다. 특히 충전량이 부족한 상황에서 충전구역에 일반 차량이 주차되어 있다면 전기차 운전자는 충전을 할 수 없어 발이 묶이게 됩니다. 이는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큰 불편을 초래할 뿐만 아니라 전기차 운행 계획에 차질을 빚게 할 수 있습니다. 둘째, 전기차 충전구역은 전기차의 안전하고 효율적인 충전을 위해 설계된 공간입니다. 일반 차량의 주차는 이러한 공간의 사용 목적을 훼손하고 충전시설의 파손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충전 케이블이 손상되거나 충전기가 파손될 경우 막대한 수리 비용이 발생할 수 있으며 이는 결국 아파트 관리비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셋째, 전기차 충전구역은 전기차 운전자들만을 위한 공간으로 다른 차량의 주차를 허용하지 않도록 관련 법규 및 아파트 관리 규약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일반 차량의 주차는 이러한 규약을 위반하는 행위이며 다른 입주민들에게 불쾌감과 불필요한 불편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긴급한 상황에서 전기차 충전을 필요로 하는 운전자에게는 심각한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주차 위반 행위는 왜 끊이지 않는 걸까요? 여러 가지 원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지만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인식 부족입니다. 많은 운전자들이 전기차 충전구역의 중요성과 이 공간이 전기차만을 위한 공간이라는 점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빈 공간으로 인식하여 무심코 주차하거나 잠시 동안만 주차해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둘째, 편의주의입니다. 아파트 단지 내 주차 공간이 부족한 상황에서 조금이라도 더 가까운 곳에 주차하려는 편의주의적인 심리가 작용하여 충전구역에 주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짐을 싣고 내리거나 다른 사람을 기다리는 등의 상황에서 잠시 동안 주차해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셋째, 단속 및 처벌의 미흡입니다. 주차 위반에 대한 단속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거나 처벌 수위가 낮아 위반 행위가 반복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지자체의 인력 부족, 씨씨티비 사각지대, 과태료 부과의 어려움 등이 단속의 어려움을 가중시키고 있으며, 이는 주차 위반 행위를 더욱 만연하게 만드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다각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첫째, 아파트 입주민들에게 전기차 충전구역의 중요성과 주차 에티켓에 대한 지속적인 홍보 및 교육을 실시해야 합니다. 아파트 관리사무소는 공지사항, 안내문, 현수막 등을 통해 전기차 충전구역의 올바른 사용법과 주차 에티켓을 적극적으로 홍보해야 합니다. 또한 입주민 간담회, 설명회 또는 온라인 커뮤니티 등을 통해 입주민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문제의 심각성을 공유하며 자발적인 참여를 유도해야 합니다. 교육 자료에는 전기차 충전의 필요성, 충전구역의 역할, 주차 위반 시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 등을 포함하여 입주민들의 인식 개선을 도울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둘째, 주차 위반에 대한 단속을 강화하고 위반 시에는 강력한 처벌을 부과해야 합니다. 아파트 관리 규약을 개정하여 주차 위반 차량에 대한 견인, 주차 제한, 과태료 부과 등 강력한 제재 조치를 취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씨씨티비 설치를 확대하여 주차 위반 상황을 상시적으로 감시하고 이를 근거로 과태료를 부과하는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위반 차량에 대한 강력한 제재는 주차 위반 행위를 억제하는 데 효과적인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 전기차 충전구역의 수를 늘리고 주차 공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전기차 보급률 증가에 발맞춰 충분한 수의 충전기를 설치하고 충전구역을 확보해야 합니다. 또한 충전 중인 전기차를 위한 공간과 충전이 완료된 전기차를 위한 공간을 구분하여 회전율을 높이는 방안을 고려해야 합니다. 충전이 완료된 전기차는 다른 곳으로 이동하도록 유도하여 충전구역의 효율적인 사용을 촉진해야 합니다. 넷째, 스마트 주차 시스템 도입을 통해 주차 공간 관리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스마트 주차 시스템은 실시간으로 주차 가능 공간을 파악하고 입주민들에게 정보를 제공하여 불필요한 주차 갈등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차 위반 차량을 자동으로 인식하고 관리자에게 알림을 보내는 기능을 통해 단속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스마트 주차 시스템은 주차 공간 관리의 효율성을 높이고 입주민들의 편의를 증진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입주민들의 자발적인 참여와 협조가 중요합니다. 모든 입주민들이 전기차 충전구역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주차 에티켓을 준수하며 서로 배려하는 마음을 갖는다면 우리 아파트 단지 내 전기차 충전구역 주차 위반 문제는 효과적으로 해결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다각적인 노력들을 통해 우리 아파트 단지 내 전기차 충전구역 주차 위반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고 더 나아가 입주민 모두가 만족하는 주차 환경을 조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전기차 운전자들은 충전에 대한 걱정 없이 편리하게 전기차를 이용할 수 있고, 일반 차량 운전자들도 주차 공간 부족으로 인한 스트레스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이러한 긍정적인 변화는 우리 아파트 단지의 이미지를 더욱 개선하고 살기 좋은 환경을 만드는 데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